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신명기 31장 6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고 쉽게 말합니다. 그러나 과연 얼마만큼 믿고 있는 걸까요? 실제로는 반절도 채 믿지 못할 것입니다. 전능자께서는 뜻을 성취하기 위해 모든 곳에 그의 대리인을 배치하여 길의 각 요소마다 세워두셨음을 기억하십시오. 만약 한 대리인을 그만두게 하실 때면 반드시 다른 대리인으로 빈자리를 채우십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많은 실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사람과 약속을 했는데 그가 약속을 지키지도 않은 채 갑자기 사라져 버린다면 당신은 아, 나는 이제 어떻게 하란 말인가 라는 한탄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섭리를 어떻게 이행하실지 미리 다 알고 계십니다. 한 사람이 안 된다면 다른 사람을 일으켜서라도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토록 정확하고 세심한 섭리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서로 약속을 한 후 반시간도 채 못 되어 잊을 때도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잊어 지키지 못하시는 법이 절대 없습니다. 우리가 더 빨리 들어주실 것을 간구하더라도 앞당기거나 늦춤이 없이 가장 합당한 때에 이루어 주십니다. 시계의 똑딱거림 하나도 더 늦추신 적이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의 섭리는 우리의 유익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주님, 지금 저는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칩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 세 가지 은혜로 삼위일체 하나님께 아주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항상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여 주십시오. 저를 하나님의 마음 한가운데로 불러주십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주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영원토록 무한한 은혜 가운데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